지난해 11월 16일 제1회 네일 미용사 국가기술자격 필기시험이 시행됐습니다. 하지만 네일 미용 분야와는 무관한 문제들과 고난이도 문제가 다수 출제됨에 따라 수험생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가 많이 나와서 많이 어려웠는데 생각지 못한 문제가 뭐 보건 쪽이나 아니면 법조 계열 많이 나와서 수강생들이 많이 어렵고 지금도 힘들어하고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따르면 제1회 네일 미용사 필기시험에는 33,675명이 응시했으며 이 중 12,596명이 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일반 피부 미용사 합격률이 40에서 50%인 점을 감안하면 이번 네일 미용사 필기시험의 합격률은 37.4%로 상대적으로 낮은 합격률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일부 수험생에 따르면 A출판사의 네일 미용사 시험 대비 참고서에 실린 예상문제 문항이 동일한 문항으로 출제된 것으로 전해져 수험생들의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했는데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논란이 될 수 있는 거는 협회들마다 문제집이 다 틀렸고 또 어떤 책에서는 똑같은 문제들이 몇 문제, 여러 문제들이 나왔다는 거죠. 원래 국가 자격증에는 똑같은 문제의 유형들이 똑같은 글자로 똑같은 문제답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나왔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논란이 되고 지금 문제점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져요. 근데.
실제 예상 문제가 출제된 A출판사 참고서와 시험지를 비교해본 결과 7개 문항이 동일하게 출제됐으며 보기의 내용과 순서까지 똑같은 문항이 확인됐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산업인력공단 측은 네일 미용사 필기시험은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기존 미용사 시험 문제 중 일부가 재출제된 것일 뿐이라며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시중 참고서와 동일한 문제 출제와 높은 난이도 등에 따른 수험생들의 논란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충청일보TV 박지영입니다.